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세미나는 GEAR의 검사, 단품 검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단품 검사의 항목에는 이두께, 피치 오차, runout, profile 및 리드 오차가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검사 항목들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두께입니다. 이 두께란 피치원 상의 이 한 개의 두께를 일컫습니다. 이 두께를 측정하는 방법은 이 두께를 직접 측정하는 방법과 이 두께에 핀이나 볼을 설치하여 간접적으로 치수를 측정, 그 수치를 환산하는 것으로 이 두께를 검사하는 간접 측정 방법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측정 방법에는 걸치기 이두께 방법, 현 이두께 방법이 있습니다. 걸치기 이두께는 규격에 의해 정해져 있는 개수의 1을 이두께 마이크로미터라 불리는 측정기로 측정합니다. 몇 개를 측정할지는 기어의 제원을 바탕으로 계산식으로 산출됩니다. 이 방법이라면 직선거리의 이 두께로 환산하는 것으로 정밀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현 이 두께는 이 한 개의 피치원 상의 두께를 이 두께 마이크로미터 등으로 측정합니다. 다만 피치원 상의 두께를 정확히 짚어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정밀한 측정은 어렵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측정이 가능한 기어는 스퍼기어나 헬리컬기어 등의 평기어입니다. 다음은 간접 측정 방법입니다. 간접 측정 방법에는 overball 측정법과 overpin 측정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측정법은 일본 JIS 규격에 정해진 위치에 핀 또는 볼을 설치하여 그 거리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측정 방법은 스퍼기어, 헬리컬기어, internal gear 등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핀 또는 볼의 설치 장소는 외지차도 내지차도 같은 방법을 사용합니다. 치수가 짝수의 기어는 처음 핀 또는 볼을 설치한 치골에서 180도에 위치한 치골에 두 번째 핀 또는 볼을 설치합니다. 치수가 홀수인 기어의 경우에는 처음 핀 또는 볼을 설치한 치골에서 180도에 위치한 이의 바로 옆 치골에 두 번째 핀 또는 볼을 설치합니다. 이렇듯 이를 직접 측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핀 또는 볼을 사용하여 간접적으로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 두께 이외의 피치 오차, runout, profile 및 리드 오차에 대해서는 모두 전용의 GEAR 측정기를 사용하여 측정을 실시합니다. 이 항목들은 공업 규격에서 규정하는 판정 기준이 있으며 각 항목이 그 기준을 만족하는지 만족하지 않은지로 GEAR 정도를 결정합니다. 피치 오차입니다. 피치란 프로파일과 프로파일의 거리를 측정한 것을 일컫습니다. 피치 오차는 제원에서 계산되는 이론치의 피치와 실제 제품의 피치의 편차를 일컫습니다. 피치 측정에도 세 종류의 측정 항목이 있습니다. 단일 피치 오차는 인접한 같은 면의 치면의 피치원상의 실제 피치와 이론 피치와의 차를 일컫습니다. 누적 피치 오차는 GEAR의 전 치면 영역에서의 최대 누적 피치 오차이며 누적 피치 오차의 곡선의 폭으로 표현합니다. 다음은 runout입니다. Runout은 GEAR의 전 치골에 볼 또는 핀 등을 순차적으로 삽입하여 측정기 반경 방향 위치의 최대치와 최소치의 차를 일컫습니다. Runout은 GEAR 소음 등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가공 시에 치구의 흔들림이 큰 영향을 끼칩니다. 다음은 프로파일 및 리드 오차입니다. 프로파일이란 이 뿌리부터 이 끝 방향을 프로파일이라 일컫습니다. 리드는 이의 단면으로부터 반대편 단면까지를 리드라 일컫습니다. 프로파일 오차는 이의 PCD를 기준으로 이 뿌리부터 이 끝 방향으로 측정을 실시, 플러스 쪽의 오차와 마이너스 쪽 오차의 합입니다. 리드 오차는 이 단면부터 반대편의 단면까지의 PCD 상에서 측정한 형상과 설계상의 이론 형상과의 오차를 뜻합니다. 오늘은 GEAR의 검사, 단품 검사의 항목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세미나에 대한 질문이나 당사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은 홈페이지 또는 문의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채널 등록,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